자, 저희 오늘 시작할 부분은 그 지난번에 배웠던 요 앞쪽에서 얘기했던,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query DSL 이용해서 처리하던 방식이 있는데요. 그거를 미리 구현해 놓은 그 인터페이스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보통 처음 보시는 건데 여기 보면 QuerydslPredicateExecutor라고 하는 요런 애가 하나 있거든요. 요거를 저희가 기존에 있던 item repository에 추가를 한 다음에 요거에 대한 기능들을 저희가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얘 기능이 아주 기가 막힌 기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저희가 이제 스프링부트 넘어오고 그 다음에 이런 JPA 쓰면서 이제 굉장히 편해진 부분이 많은데 얘가 그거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다뤘던 소스 부분에 메인 부분에 여기 자바라고 하는 부분 들어오시고요. 거기에 보면 repository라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혹시라도 지금 보면 저는 이제 아이콘이 알록달록해졌잖아요. 그죠? 지난주에는 그냥 똑같은 거 썼는데 지금 여기 PC를 한번 미는 바람에 다시 세팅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김에 그냥 plugin도 하나 깔아가지고 여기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메뉴 띄우시면 메뉴 중에 여러 개 올라오는 것 중에 여기 파일 메뉴에 세팅이라고 있거든요. 세팅 가시면 이쪽에 보시면 다양한 plugin이 있어요. plugin이 있는데 이 plugin들 중에 저희는 지금 영문 버전을 쓰고 있는데 혹시 한글 쓰고 싶은 사람은 여기다 이제 KORE Korean이라고 이렇게 적으시면 한글 팩이 있어요. 이거 설치하시면 여기 있는 메뉴들이 다 한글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테마이라고 적으시면 이제 테마들이 이제 올라옵니다. 그래서 다양한 테마가 올라오는데 저는 보통 뭘 쓰냐면 요거 Material theme 뭐 UI 요거 쓰거든요. 요거 쓰면 또 얘가 제공해주는 굉장히 여러 가지 UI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쓰면 좋은데 그 dark mode 들어가면 이제 여러분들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저는 그냥 light 버전으로 그냥 쓰긴 하는데 어쨌건 요거 깔아서 쓰시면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이 편안한 버전에 뭐 이런 애가 있다 그러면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콘이라고 적으시면 각종 아이콘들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Atom Material Icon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전 요거를 적용했더니 여기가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로 이제 바뀌어요. 그 종류별로. 그리고 얘 보면 컨트롤러인지 뭐 entity인지 repository인지가 색상으로 이제 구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하면 저희가 여기 필터 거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ENC라고 이렇게 걸면, 지난 시간에도 한번 한 것 같긴 한데 ENC라고 걸면, 아니 여기가 아니라 이거 플러그인을 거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바깥으로 나와서요. setter에다가 ENC라고 이렇게 걸면 이쪽에 각종 그 인코딩하는 애들이 나와요. 그 중에 저희 파일 인코딩, 저희가 만드는 파일 인코딩을 저희는 여기 보듯이 UTF-8으로 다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 그리고 여기 그 native to ASCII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여기 부분을 좀 맞춰 주셔야 돼요. 그거 보시고 이제 콘솔이라고 하는 부분도 보시는데 콘솔도 지금 보면 디폴트 인코딩이 요거 MS, 그러니까 그 X 윈도우에 949로 돼 있잖아요. 요것도 저희가 UTF-8으로 그냥 맞춰주겠습니다. Apply 하시면 저희가 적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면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폰트라고 걸잖아요. 필터링을 폰트라고 걸면 지금 여기 appearance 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에 걸리는 요 폰트는 뭘 관리하는 거냐면 이 옆쪽에 있는 메뉴들 있죠? 얘네들. 얘네들에 대한 크기랑 이런 것들을 관리합니다. 그래서 폰트 고르시고 사이즈를 뭐 얘가 이렇게 클 필요가 없다. 그럼 뭐 이렇게 줄이고 apply를 하시면 옆에 얘네들이 메뉴가 확 줄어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적당한 크기로 넣으시면 되는데 전 지난번에 18을 걸어놨더니 너무 크고요. 16, 요 보이시나요? 뒤에? 그러니까 왜냐면 이 메뉴 쪽은 여러분 구분만 되면 되니까 저희가 여기는 사이즈를 적당하게 이제 좀 줄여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에디터에 가서 에디터에 있어서의 폰트 있죠. 에디터의 폰트가 우리가 보는 여기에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 폰트예요. 여기를 여러분이 적당한 폰트 채도 고르시고 저는 지금 현재 사이즈 20으로 하고 있거든요. 사이즈 20에 여기 보면 위아래 간격을 어떻게 할 거냐 요거 조절하는데 요거 그냥 여러분들 적당한 크기로, 여러분이 20으로 할 필요는 없죠. 저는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잡으시고 요거 이제 오케이 누르시면 될 거고요. 하나 더 보시면 저는 보통 뭐 관리하냐면 여기 콘솔 폰트가 있는데 콘솔 폰트라는 건 맨 마지막에 이 아래쪽에 나오는 결과물들 있잖아요. 그 결과물들이 지금 보통은 위에 있는 개발하는 폰트랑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근데 콘솔 폰트는 굳이 그렇게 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콘솔 폰트를 14 정도로 지금 줄여놨어요. 콘솔 폰트는 요 아래 14로 이렇게 줄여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적당하게 여러분이 줄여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 결과를 보시면 저는 여기에 이렇게 item repository라고 띄우시면 지금 이전에 했던 소스가 이렇게 보이고요. 뭐 이들 간의 줄간격이나 뭐 이런 것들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원래 요거 서버 한번 띄워보면 요거 샵 어플리케이션 요거 잡으시고요. 요 run 한번 돌리시면 얘가 지금 정상적으로 구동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전 아래쪽에 콘솔 나오는데 콘솔이 좀 작아졌죠, 글자가. 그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는 이게 얘가 정상적이냐 에러가 있냐 없냐 뭐 요것만 확인이 되면 되니까 이걸 굳이 그렇게 크게 하는 것보다는 많이 보이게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세팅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할 부분은 여기에 보시면 얘가 item repository라고 하는 인터페이스였고 이 뒤에 JPA repository를 갖고 있었는데 저희는 여기에다가 뭘 할 거냐면 이름이 query DSL이라고 하면서 predicate를 실행할 수 있는 predicate executor라고 하는 애를 붙이려고 해요. Predicate executor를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generic 타입이라서 얘는 뭘 다룰 거냐면 여기 있는 item entity들을 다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뭘 넣냐면 아이템이라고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item repository 무슨 능력을 갖냐면 이 QueryDSL Predicate Executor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능력을 가져요. 얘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는 find one에서 하나를 가져오는 일도 있고요. find all에서 가져오는 일도 있는데 그냥 가져오는 건 아니고요. 얘가 predicate를 넣어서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여기 더 중요한 거는 predicate를 넣고 sorting을 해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얘가 아주 중요한데 얘는 내 조건을 받은 데다가 paging 관리를 해서 가져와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다른 과정에서 여러분이 그 paging 하는 그런 걸 해봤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데이터가 100개인데 그 중에 한 페이지에 10개씩 찍으면서 이제 10페이지가 나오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러분 계산하는 계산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얘가 요걸로 다 커버해 줍니다. 저희가 이게 좀 이따 한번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카운트 해주는 일이나 뭐 존재 여부 확인하거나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얘를 통해서 이제 다 가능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붙음으로써 저희는 요 능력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predicate를 한번 써볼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테스트하던 여기 테스트해 보시면 repository에 우리 item repository라고 해서 테스트하던 애가 있어요. 테스트 2는 뭐죠? <laughs> 어쨌건 테스트하던 애가 있어서 요거를 저희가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뭔지 모르겠지만 네. 뭘까요? 아, 그냥 저희가 껍데기 만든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저걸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를 보여주려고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지워버리겠습니다. Delete가 어디 갔을까요? 지나왔나요? 아, 여기 있네. 아, 이게 <laughs> 제가 원래 쓰는 화면이랑 지금 모양이 좀 다르고요. 그 폰트 크기가 다르다 보니까 위치를 못 찾겠네. 자, 어쨌건 요건 날린 상태에서 요 테스트에 들어왔어요. 자, 들어왔고요. 저희가 지난번에 이렇게 아이템 리스트 만들면서 이제 테스트하던 일들을 했어요. 자, 저희는 뭘 해볼 거냐면 여기 저희 아래다 보통 만드는 게 원칙인데 요 위치에다가 저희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뭘 테스트 할 거냐면 요거 요렇게 쭉 긁을게요. 어차피 복사 똑같은 내용이니까 긁어서 요렇게 붙일 거고요. 에러가 뜨는 이유는 같은 이름을 갖고 있어서 그러니까 저희가 요거는 query DSL test 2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query DSL test 2라는 이름으로 얘를 만들었어요. 자, 얘는 조금 전에 봤던 저희가 여기 추가했던 얘 기능을 써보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그 리스트를 만들어낼 거예요. 리스트를 만드는데 이전에는 리스트를 요걸 썼잖아요. create item list라는 걸 써서 이 위에 있는 이 능력을 썼는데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일단 하나 쭉 복사를 할게요. 요 method create item list라는 하나 복사할 거고요. 저거는 특징이 뭐냐면 뭐 기본적으로 만드는 거는 저희 하던 거랑 똑같은데 얘는 항상 여기가 item sell status를 sell로만 만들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쪽은 sell이라고 하고 한쪽은 sold out이라고 해서 조건에 따라서 필요한 애들을 뽑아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다가 요 위에다가 조 아이템 리스트 만드는 애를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2라고 만들고 저희가 하는데 일단 앞쪽에 다섯 개, 그러니까 여기 1번에서 5번까지는 이렇게 똑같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번호 붙일 거고 판매 상태는 판매 중으로 올릴 거예요. sell로 올릴 거고요. for문을 하나 더 긁을게요. 그래서 요 밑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는 이제 6번부터 저희가 10번까지 이렇게 다섯 개는 여기를 sell이 아니라 점 누르시고 뭐예요? sold out 요걸로 할 거예요. 그러면 어쨌건 두 개가 저 부분이 이제 다른 애들로 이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create item list 2라는 걸 준비할 거고요. 여기 요거 테스트하는 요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저희가 뭐예요? create item list 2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호출할 거예요. 자, 그럼 얘가 이제 수행이 되면 저희 DB에는 어때야 돼요? 10개가 만들어질 건데 그 10개가 어떻게 해요? 한 5개는 뭐 sell로 될 거고 나머지는 sold out으로 될 거예요. 자, 일단 요거 unit test 가능하니까 run 표시 올라오니까 요것만 저희가 한번 돌려서 저희 DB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DB를 새로 세팅을 한 상태라서 DB가 정상 동작이 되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지금 요 아래 봤더니 얘가 어쨌건 이렇게 좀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죠? 잘 돌아서 지금 여기 보면 insert 구문들이 다 날라갔잖아요. 그런 걸 봐서는 요 DB버에 저희 샵 A라고 하는 데 가서 여기 아이템을 열어보면 아이템에 데이터를 열어보면 또 안 들어가 있네요. 예. 데이터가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 지금 데이터가 만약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데이터가 안 들어가면 저희가 이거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런 것도 좀 보셔야 되는데 얘가 처음에 조금 뭔가 꼬이거나 막 이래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저희가 요런 일이 발생하면 일단 제일 먼저 뭐 보셔야 되냐면 여기 transaction 걸려 있는지 보셔야 돼요. transaction 걸려 있는지. 그러니까 transaction 되면 rollback 돼서 돌아와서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insert가 다 날아간 거거든요. insert가 다 정상 동작했는데 결과가 없다는 거는 사실 얘가 뭔가 꼬여 있다는 거예요. rollback이 저절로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방법 중에 하나는 얘 꼬인 걸 풀기 위해서 저희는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리소스에 가면 저희 요거 YML 하는 애 있잖아요. YML 하던 애가 create로 정상적으로 잡혀 있는데 얘가 지금 약간 문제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업데이트로 한번 수정을 하시고요.
업데이트로 수정한 상태에서 지금 이 위에 보시면 얘가 이미 테스트 2 돌리는 걸로 세팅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돌리면 얘가 샥 돌 거예요. 돌 거고 업데이트를 쳤기 때문에 얘는 데이터를 거기다 남겨놓습니다. 자, 얘 정상적으로 얘 요번에도 잘 날라갔죠? 잘 날라갔기 때문에 여기 가서 얘를 갱신을 해보면 데이터가 잘 들어가요. 그죠? 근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업데이트를 치고 다시 뒤에서 요거 테스트를 하면 요 테스트를 또 누르면 얘는 어떻게 해요? 기존에 업데이트 된 데다가 다시 업데이트를 칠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데다가 다시 insert를 치기 때문에 얘는 이거 수행하고 나면 여기에 데이터가 어떻게 돼요? 여기에 데이터가 이렇게 계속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DB가 돌아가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얘를 다시 create로 바꿔요. create로 이렇게 바꾸고요. 바꾸고 그 다음에 돌리시면 대부분은 해결이 되고요. 만약에 안 되잖아요. 그럼 뭐 우리가 쓰는 전통적인 방법 있죠. 뭐예요? 껐다 키시면 돼요. 껐다 키면 이제 될 겁니다. 자, 어쨌건 지금 기본적으로는 얘 동작에는 문제가 없는 상태예요. 왜냐면 오류가 뜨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라서 저희는 여기를 부를 거고 다시 한번 얘에 대해서 새로 고침을 해봤더니 데이터 못 불러오네요. 또 create 하니까 또 안 되는 상태인데 일단은 저희가 좀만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난번에 보니까 저절로 돌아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업데이트 쳤을 때 보듯이 정상적으로 데이터 들어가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저희 하는 기능은 다 되는 거니까 저희가 지금 query 이용해서 그 나머지 내용들은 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데이트가 왜 정상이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DB를 한번 껐다 켜볼게요. 아, DB가 아니라 저 DB버를 한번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고요. 그냥 원래 정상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 되네요, 이제. 그죠? 지금 보듯이 뭐가 잘 안 되면 뭐 하면 돼요? 껐다 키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 이제 확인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위쪽에 다섯 개는 셀을 갖고 있고요. 아래쪽에 다섯 개는 솔드 아웃을 갖고 있는 이런 데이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요거 테스트하는 동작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저희가 여기 가서 작업을 해볼 겁니다.